네, 이번 시간에는 호가창의 기초 그리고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고자 이렇게 녹화를 한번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면 호가창의 기초가 뭘까요? 호가창의 기초. 네, 제가 보통 이 화면에다 이렇게 막 그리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요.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좀 저기 한 것 같아서 이렇게 여러분 화면에 보다시피 호가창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지금 호가창을, 요거를 단독 실행을 하니까 이게 안 되네요. 잠시만요. 이렇게 놓을게요. 자, 여러분 호가창을 잠깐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긴 예림당이라는 주식이고요. 여기는 아프리카라는 게 주식입니다. 대부분 이제 호가창에 대한 기초를 이제 배우는 단계에서는 일반적으로 이제 이 매도하고자 하는 물량이 많고 합이죠. 매수하는 물량이 적은 것이 좋다, 이렇게 이제 배우고 있어요. 그죠? 근데 요만큼도 모르시는 분들은 오히려 어떤 호가? 이렇게 매수하고자 하는 호가가 많고 매도하고자 하는 적은 호가가 살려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여기는 안 밀리겠네. 이건 뭐죠? 이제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 응? 주식을 몇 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 예, 그런 분들은 이런 것이 좋다고 할 수 있는데 약간만 조금만 공부하려고 노력해도 기본적인 것은 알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런 걸 여러분들에게 방송으로 알려드리려고 했으면 방송 안 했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호가창의 기초, 그리고 오해, 그리고 진실. 좋습니다. 그러면 기초라는 것은 이제 매도 물량이 많고 매도 물량이 합이 많고 매수 물량이 합이 적어야만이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교두보를 마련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제 기초인데요. 그러면은 이제 오해는 뭐냐 이거죠. 오해. 응? 오해. 오해는 이렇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해는 좀 올라갔나요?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해는 무조건 그러면 매도 물량이 많으면, 그럼 무조건 매수 물량이 적으면 상승이겠네? 라는 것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부합되는 요소가 어떤 것이 따라와야 되는 거냐 이겁니다. 부합되는 요소. 가장 중요한 것은 뭐죠? 네, 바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이 거래량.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고 호가, 즉 매도 호가창이 탄탄하고 매도의 합이 많다고 하여 이 거래량을 동반하지 않았다면 얘가 상승할 수 있을까요? 죄송합니다만 어느 정도 상승할 수는 있으나 그것은 한정적이다. 한정적이다. 즉 연속성이 떨어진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연속성을 지속할 수 있다는 것은 이 거래량이라는 건데요. 그럼 이 거래량이 언제 들어와야 되냐 이거야. 언제. 언제. 이것이 포인트겠죠. 이런 얘기를 잘 안 해줘요, 유튜브에서 전문가분들이. 이런 얘기를 좀 연계해서 같이 얘기해줘야만이 중요한 건데, 왜? 포인트는 뭐죠? 아니, 호가창이 매도 호가가 많고 거래량이 동반된다는 건 이건 누구나 알겠어. 응? 그죠? 이런 건 여러분 좀만 뒤져봐도 다 알려줘요. 근데 언제? 아니, 오전도 있을 거고 오후도 있을 거고 점심때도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효과적으로 승률을 높일 수 있는 건 언제다? 9시에서 10시 사이에 이걸 잡아내야 돼요. 응? 그래서 9시에서 10시 사이, 제일 좋은 건 9시에서 9시 30분 안에 잡아내면 제일 좋아요. 이 30분 안에. 그러면 이 30분 안에 거래가 터지고 있는 걸 잡아내야 되는데, 여기서 조금 더 세분화시켜서 말씀드릴 수는 있으나 그건 좀 뺄게요. 죄송합니다. 이거 좀 이해 좀 해주세요. 9시에서 9시 반 안에 거래가 터지고 있는 놈을 발견해서 연속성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 부합될 때 이런 호가창이 만들어진다. 어떤 호가창? 이런 호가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최소한 매수하고자 하는 호가창의 합보다 이렇게 매도하고자 하는 합이 최소한 몇 배? 최소한 2배에서 3배 이상. 즉 그 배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할 수 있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매도의 합이 무조건 좋다고 한 것이 많다고 해서 올라갈 수 있다? 아니다. 뭐다? 거래를 동반해야 되는데, 거래량이 동반돼야 되는데, 그것이 언제? 언제? 9시에서 9시 30분 안에 혹은 10시 안에 이것을 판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걸 봤을 때 여러분 이제 기준을 가지고 분차트를 가지고 이제 활용을 할 것인데, 그러면 그 분차트에서 호가창의 체결창도 봐야 되고 분차트도 봐야 되고 거래량도 봐야 되고 또 이평의 이격도 봐야 되고 봐야 되겠지만, 여기서 디테일한 부분 좀 빼겠습니다만은, 그렇다고 야 너도 디테일한 부분은 빼네. 왜냐면 이렇게 하다 보면 우리 회원님들한테 알려주는 특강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팁 하나를 드리자면, 올라갈 때 양봉을 보고 잡지 마세요. 응?
올라갈 때 양봉, 즉 거래가 동반되는 양봉을 보고 잡지 말란 얘기야. 무슨 말이냐면 9시 30분에서 혹은 9시에서 9시 30분 혹은 9시에서 10시 사이, 여기에 분봉에서, 분봉은 여러분 3분봉과 5분봉을 주로 보십시오. 그리고 얘가 완전히 죽었나 안 죽었나는 30분봉을 활용하시고요. 이건 나중에 제가 시간 낼 때 추가적으로 강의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분봉과 5분봉을 주로 사용하시는 것이 여러분들 수익 내실 때 좀 큰 도움이 되십니다. 1분봉 보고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죄송합니다. 1분봉 가지고 데이트레이더 하시면서 꾸준하게 수익 내는 분 전 지금까지 못 봤어요. 계실지는 모르겠으나 단언하진 않겠습니다. 1분봉 가지고 매매하시는 분들 전 꾸준하게 돈 버는 거 못 봤어요. 죄송하지만 어쨌든 주로 3분봉과 5분봉을 활용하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얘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시간대 안에서 어쨌든 중요한 건 주가가 올라갈 때 분봉의 캔들을 만들어낼 때 거래를 동반할 건데, 여기서 포인트 한 가지는 제가 짚어드릴게요. 완벽하게 디테일 드릴 수는 없겠지만 포인트 하나 짚어드릴게요. 거래량이 터질 때 분봉이니까 이 거래량이, 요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다음 봉, 즉 다음 캔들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이 과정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거 아닙니까? 그럼 이 봉이 만들어질 때 이 거래량이 3분봉이나 5분봉이 굳을 때, 즉 한 봉이 만들어지는데 3분이 걸리거나 5분이 걸린다는 뜻이에요. 3분봉이라는 거는 3분이 걸려서 한 봉이 만들어지는 거다. 5분봉이라는 것은 한 봉의 캔들이 만들어질 때 5분이 소요가 된다, 그 뜻입니다. 그러면 이 봉이 굳을 때 전분봉 대비 거래량이, 지금 형성된 거래량이 이 전분봉 거래량 대비 2배 이상 터지면 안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2배 이상이거나 혹은 150% 막 이상 터질 때보다는 오히려 이런 모습이 보이지 않고 이렇게 숨죽이면서 내려오는 음봉에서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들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아집니다.
그리고 분할 매수하실 때는 한 번에 분할 매수는 한 번 없겠죠. 죄송합니다. 두 번 매수하시는 것도 좋지만요. 두 번에서 약 세 번 정도 분할 매수하시는 버릇을 들이세요. 그러면 여기서 분할 매수하는 것도 첫 번째 조정받을 때 매수할 수 있겠고, 두 번 추가적으로 내려왔을 때 분할 매수할 수 있겠고, 더 내려와서 세 번 매수할 수 있겠지만, 첫 번째 매수하고 조정받을 때 두 번째 매수하고 다시 한번 전고를 뚫을 때 남아있는 세 번째 물량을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매매의 어떤 그 실력을 키우면서 데이터를 만들고 여러 번 매매하시다 보면 이런 것들은 쌓입니다. 이런 거 쌓일 때 여러분들이 잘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 매매했을 때, 분할 매수했을 때, 세 번 분할 매수했을 때 어떤 수익률이 나오더라, 한 달, 두 달, 세 달 혹은 5, 6개월 데이터를 만들어 보시면서 어떨 때 수익률이 높았는지 매매 기록일지 쓰시고 그 다음에 노트하시고, 그런 것이 안 된다면은 엑셀로 작업해서 저장시켜 놓는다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즉 핵심 포인트를 정리하자면, 이렇게 매도 호가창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라 여기에 동반돼야 될 것이 첫 번째 뭐다? 거래가 동반되어야 되는데, 이 거래가 동반돼야 되는데 언제? 오전에. 오전에 동반돼야 되는데 시간은 언젠데? 9시부터 9시 30분에 발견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좀 늦더라도 10시 안으로는 발견해야 돼요. 왜? 9시에서 9시 반 사이에 발견하면은 그 분출하는 정도가 강하고요. 10시 안으로 발견한다면 그래도 눌림목은 활용해서, 즉 세력선을 활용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잡아낼 수 있습니다. 이 매매는요, 승률이 아주 높습니다. 제가 저희 회원님들에게 거의 매일 단타를 드리면서도 불구하고 수익을 꾸준하게 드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 이것을 꼭 잘 활용해서 조금 더 연구하고 조금 더 디테일한 모습은 뭘까? 이때 필요한 부분은 뭘까? 살을 붙여서 활용하신다면 아주 큰 꿀팁이 아니라 매매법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자부? 아, 그래요. 자부할 수 있습니다. 자부할 수 있어요. 왜? 저는 이렇게 수익을 내니까요. 응?
자, 그래서 호가창에 대한 기초는 뭐다? 매수 호가보다 매도 호가의 합이 많은 게 좋다. 기초적인 거죠. 그리고 오해는 뭐다? 매도의 호가의 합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상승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 진실은 뭐다? 여기에 거래량이 반드시 동반돼야 하며, 그 다음에 시간적인 요소는 9시에서 9시 30분, 늦어도 10시 안에 발견했다면 분차트의 캔들의 모양과 거래량은 어떨 때 매매하는 것이 좋은 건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간단하지만 아주 중요한 포인트만 딱딱 짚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여기서 한 네 가지 정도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맞습니다만은 이 정도까지만 여러분들이 정리하고 매매하신다 하더라도 아주 중요하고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셨죠? 그래요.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단타를 치시는 데 있어서 기준이 없는 분들은 아마 기준이 좀 많이 정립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고수 이상 되시는 분들은 그런 말씀도 하실 거예요. 아이고 자식, 알려주려면 다 알려주든가 뭐 하는 거냐, 응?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또 제가 지켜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오해는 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호가창의 기초 그리고 오해와 진실에 대한 강의를 여기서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전업 투자가 꿈이거나 혹은 전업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살을 붙이고 조금 더 많은 데이터를 구축하고 만들어 가시면서 이 자본주의에 살아가면서 꼭 자본가가 될 수 있도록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도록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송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버럭 수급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